오늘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올드해서 그런지 씨씨티비가 없네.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쌀랑하고만 비가 와가지고. 역시 오늘도 아, 남은 스루패스권으로. 야, 완전 뭐 장난 아니네, 인파가. 비까지 와가지고. 여기 무슨 마켓 같은데 들려서 구경 좀 한번 하고 싹 가봐야겠다. 사람 진짜 많지. 약간 지역의 명물 같은 또 이런 것도 많이 팔고 많이 팔고 있네. 딸기도 많고. 저거 하나에 구천 원. 야, 진짜 많다. 또 나름 이렇게 또 소소하게 볼거리를 하나 건졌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한번 딱 눈요기로 구경하는 느낌 정도? 야, 활기가 넘친다. 진짜 그 막 고소한 냄새, 참기름 냄새도 막 나는 것 같고 생선도 팔고. 제가 버블티 장난 아니죠? 나름 또 이렇게 또 와가지고 하카타역 주변인데 이렇게 붐비고 있습니다. 일단 다시 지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게 땡기는구만. 일단 여기 한번 싹 둘러봐야 될 것 같은데 사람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어, 근데 여기는 그나마 사람이 좀 없어. 여기 한번 싹 둘러보고 가격이 적당하면 여기서 한 끼 어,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약간 시장같이 좀 이렇게 상 안에 다 좀 뭔가 모여있네. 뭐 뭔가 이 집이 사람들 진짜 많더라고요. 여기 왔는데 마침 꼬지도 먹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잘 온 것 같아요. 아, 아리가또. 하이볼을 한 잔 또 하이볼으로 시켰습니다. 뭔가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보여주니까 되게 신선하고 즉석에서 이렇게 또 먹을 수 있는 느낌으로다가 이 야키토리가 먹고 싶었는데 또 마침 이렇게 또 맛집 같은 느낌의 집에 와가지고 만족스럽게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여기 지하상가 안에 이렇게 뭔 약간 음식점들이 몇 군데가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는 형태. 그래서 여기서 그냥 땡기는 대로 일 차, 이 차, 삼 차로 또 간단하게 먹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이야, 앞에서 즉석에서 또 저렇게. 야, 맛있겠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저는 모듬으로 그냥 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씩 아주 정성스럽게 해서 구워서 주십니다. 여기 보면은 기본으로 이렇게 약배추 카베진도 있고 전 하이볼로 해서 낮에 안 옵니다. 굉장히 위험한 곳이에요. 그냥 거의 여기서 밤에 오면은 끝날 것 같은 분위기 그런 느낌입니다. 정말 맛있어요. 벌써 여기 낮인데 사람들이 진짜 많고 약간 이렇게 보면은 좀 시장 같은 좀 그런 느낌으로 현지인들만 있는 그런 곳이에요.
肉はもう
낮에 오기 아주 위험한 그런 곳입니다.
りする。好きなもの、白ご、大体が白ご飯、お芋、焼き芋系の。
와사비를 찍어가지고
毎回焼き、もう、さつまいも常備です、うちは。
밤에 오면 끝나겠는데 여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촉촉하, 촉촉하게 진짜 바로 구워줘가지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이렇게 점점 쌓여가는 안주들. 위험한 곳이다 진짜. 육즙이 장난이 아니죠. 사실 메뉴를 잘 몰라서 그냥 세트를 했습니다. 세트. 모르면 이렇게 세트로 좀 해도.
なんか、チャリって思ってたから、気持ち的には金曜日が楽。
本当に何もしてない。
うん。
だって何もしていいやがすぐ上に上がる。
何もしてなくて。それはまあその分着替える時間、化粧の時間。そうなんですね。
진짜 여기는 낮에 오면 되게 위험한 곳이에요.
やばばったば た。
여기서 그냥 다 안주가 끝난 것 같은 그런 느낌.
早い方がいい。 <laughs> 多分水 泳もきっといちじかんぐらいですよね、きっと。
너무 맛있는데 진짜 위험해요.
冷房遅いですね。
점점 쌓여가는 안주와 술잔입니다. 여기는 진짜 꼭 저녁에 오세요. 낮에 오면은 여기 오면 위험한 곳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은 간단하게 먹지만 결코 간단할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한국인이 진짜 일도 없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 마침 또 이렇게 잘 찾아온 것 같아가지고 아, 어떤 뿌듯한 마음을 남기면서 저는 계속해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닭국물 시켰는데 이게 백, 백 엔 좀 넘더라고요. 뭔가 해서 시켜봤지만 약간 이렇게 또 어떤 음료수 같은 사이즈의 컵으로 나오네요. 그냥 국물, 국물? 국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면은 여기는 진짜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낮에 와도 전혀 취하는 게 당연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뭔 느낌인지 알죠? 여기 해가 없기 때문에 사실 지금 여기가 밤인지 낮인지 아, 아주 모를 정도로 위험한 그런 곳입니다. 저의 마지막 안주입니다. 여기서 이제 요거까지 먹고 딴 곳을 갈 예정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또 기분 좋게 먹었는데 한 삼천 원 정도 나왔더라고요. 한 삼만 원 정도? 하이볼 두 잔이랑 먹고지 이런 것도 제 먹고 싶은 거 시켜가지고 시켰는데 어, 괜찮았습니다. 분위기 실이죠. 여기는 약간 전부 다 여기는 보니까 약간 일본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아주 이렇게 또 만족스러운 어, 오늘을 장식하는 그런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야, 대낮부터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저도 잘 먹고 나왔는데 아주 만족스럽고 약간 좀 조-, 위험은 할 수 있다. 주당들은 여기 오시면 진짜 되게 위험해요. 뭐 아무튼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서 다시 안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왠지 왼종일 비가 올 것 같아요. 그런 날씨입니다. 변명은 아니고 다시 쫓기듯 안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커피나 한잔 해야겠다. 야, 또 끌리게 여기서 신발 샀습니다. 신발. 나이키에서 샀는데 너무 색깔이 이뻐가지고 보자마자 그냥 바로 질렀습니다. 야, 다행히 신발 사고 나오니까 그래도 날씨가 개어가지고 밖을 좀 다닐 수 있겠네. 웃긴 건 제 숙소 바로 옆에 저기 나이키 매장이 아주 크게 있는데 엄한 데서 신발을 샀습니다.